안녕하세요. 애플샘입니다. 저는 애플테레비라는 정말 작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동 기록방 정도인데요. 저의 작은 소원이 있다면 구독자 천 명이 넘어서 커뮤니티 개설하는 것입니다. 그럼 같이 운동하실 분들 모집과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고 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바다 수영에 입문한 지 이제 사 년이 지났네요. 수영을 한 지는 십이 년이 됐는데 바다 수영은 좀 늦게 입문한 것 같습니다. 물론 입문하기 수년 전에도 다른 분들의 권유가 있었지만 제가 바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서 바다 수영은 한참 후에나 시작하게 되었죠. 수영장에서 수영하시는 분들께 바다 수영을 권하면 다들 저와 같은 이유로 못한다고들 하시죠. 하지만 제 경우를 봐도 안 해보면 후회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다 수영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바다수영에 대해 잘못 알려진 것들. 하나. 수영을 잘해야 할 수 있다.
바다 수영은 자유형만 할 줄 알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초급 과정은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가 예쁘지는 않더라도 바다에서 수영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특히 바다 수영 시 입는 슈트가 체온을 유지하고 갑자기 냉수대를 만나도 심장마비의 위험을 막아주지만 부력을 줘서 몸을 뜨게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죽고 싶어도 가라앉을 수 없다고 말씀드리죠. 또한 핀을 착용하고 수영을 하면 자세가 안 좋아도 추진력을 많이 얻을 수 있으므로 사실은 실내 수영보다 바다 수영이 수영하기에 편합니다.
바다수영에 대해 잘못 알려진 것들. 둘. 바다수영은 여름에 하는 운동이다.
올해 여름도 많은 분들이 바다 수영을 하셨습니다. 칠월과 팔월이 피크였던 것 같네요. 하지만 제 생각으로는 해수욕은 여름이 절정일지 몰라도 바다 수영은 아니다입니다. 수온이 높으면 슈트를 입기 덥고 수질이 안 좋으며 물벼룩이 출현하여 사실 가장 피해야 할 시기이죠. 최근 지구온난화 영향인지 올해는 삼월 말에 첫 입수를 했는데 십이월도 무난히 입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의 경험상 오월, 유월, 칠월, 시월, 십일월이 바다 수영에 제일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한여름은 오히려 피하고 봄, 가을이 바다 수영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란 게 제 생각입니다.
바다수영에 대해 잘못 알려진 것들. 셋. 바다수영은 장비가 많아 비용이 많이 든다.
바다 수영을 위한 장비는 슈트, 핀, 스노클, 보온 장갑, 보온 버선, 후드 마스크 등이 있겠으나 필수 장비는 슈트와 핀뿐입니다. 슈트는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 핀은 팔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적어도 오 년 이상 사용 가능한 장비이므로 이 가격은 큰 부담이라 할 수 없겠습니다. 이십만 원 미만의 다이빙 슈트는 잠수용이므로 사용이 불가합니다. 트라이애슬론 슈트 혹은 바다수영 슈트로 검색하시어 구입하시면 되는데 꼭 구입처의 사이즈 문의하시고 구입하시거나 주변의 지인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바다 수영은 자유형만 할 줄 알면 사계절 어느 때나 비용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플테레비 채널이었습니다.